내가 갖춤이 없으면 상대를 이해를 못 시킨다 이 말이야. 응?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응? 왜? 모르겠으니까. 어려우니까. 그걸 못 풀어나가니까. 그래서 공부를 해. 내 자식을 이해를 못 하겠고, 그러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고, 그래 환장하겠고, 이렇게 답답한 게 누굴 찾아가니까 뭐 가르쳐주는 공부를 해야 돼. 이 가정이 이렇게 잘 꾸려나가면 될 텐데, 이 꾸려나가는 게 틀렸으니까 어려워지니까 뭐 도움을 받으러 가는 거고. 이제 요런 것들이 우리가 공부를 하는 원리입니다. 남을 이해를 시키지 못한다면 남의 윗사람이 되지 않고 윗사람이 될 수가 없어. 윗사람은 어떤 사람이 윗사람이냐 하면 상대를 이해를 시킬 수 있는 사람이 윗사람입니다. 나이가 많다고 윗사람이 아니고 상대를 이해시키지 못하면 윗사람이 될 수가 없어. 근데 힘으로 갖고 윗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한다면 이건 뭔가 한참 착각을 하는 게라. 우리가 공부하고 노력을 하는 것은 알기는 아는데 못 풀기 때문에 못 풀어나가니까 지금 공부를 하는 거야. 모르면 공부를 안 해. 모르는 사람은 어렵지는 안 하거든. 아는 사람이 바르게 풀어나가지를 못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 똑똑한 사람이 어려워. 멍청한 사람은 안 어려워. 멍청한 사람은 욕심도 안 내거든. 밥 주면 밥 먹고, 옷 사주면 옷 입고, 그게 단계라. 이래 하라 하면 이래 하고 저래 하라 하면 저래 하면 되니까. 하지만 어려운 사람은 내가 먼저 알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아는 거를 내 멋대로 안 돼. 그래서 어려운 거야. 알기는 아는데 내 멋대로 처리가 안 되는 게라 이게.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기 위해서 하는 것이 내 공부요 기도라. 응? 내 앞에 오는 걸 내가 처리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한다고 빌기만 해갖고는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여기에 온 목적을 내가 바르게 알아야 되는, 내가 모지라니까 여기에 왔어. 그러면 그걸 가르침을 받아서 내가 실력을 갖추는 게 네 기도야. 내 실력을 갖추고 나면 인자는 실력 갖춘 만큼 어려움이 안 온다 이 말이야. 응? 내 앞에 오는 일을 바르게 처리해서 좋은 일만 일어나지 나쁜 일은 안 일어나. 그걸 전부 다 우리가 이제 핑계를 대기를 막 귀신이 와갖고 우리 조상들이 그렇단다. 조상이 그런 적이 없고 지금은 조상이 그런데 조상이 오게끔 한 것도 네가 했고 내가 이렇게 어려워갖고 걱정을 하고 있으면 조상 하나가 와. 여기 어느 만한 조상이 오냐? 내가 어려움 두께를 가지고 고민을 요렇게 갖고 흉하게 하는 만큼 요만큼 기운이 탁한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집착을 그만큼 탁하게 가지고 있는 조상이 주파수가 맞기 때문에 착하다고 오는 거야. 근데 조상이 이제 와가지고 같이 이래 놀고 있으니까 아, 어디 갖고 자꾸 어려우니까는 이래 가니까 아이고 네가 삼촌이 따라다니네 이렇게 하거든. 아, 따라다니니까 영어로 보니까 따라다닌다는데 그거는 맞는 소리인데 삼촌이 왜 따라다니는지 왜 오게 됐는지 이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게라. 그래 내가 사는 방법을 바꾸어 가지고 고민을 안 하고 이 탁한 생각을 안 하고 남 탓을 안 하고 헤매지를 않게끔 돌아가 버리면 이 구신은 헤매는 구신이거든 이게. 내가 안 헤매면 내하고 못 놀아. 기운은 끼리끼리 놀아. 이 원리를 우리가 이제 알아야만 돼. 그래서 내가 막 어리고 안 되니까 막 이런 구신 또 왔고 또 막 그러니까 막 내 술을 한 잔 먹고 싶어. 술을 못 본게는 아니 술구신 그게 또 주파수가 맞아가 달랑 오고. 응? 이게 집안의 걱정을 막 해서니까 아 집안에 할맛이가 떠 이렇게 죽은 할맛이가 뜨고 온다 이가. 그러니까 이런 내가 탁한 생각을 하면 탁한 기운을 부른다. 이래서 영혼들이 와 있는 겁니다. 우리 육신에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게 돼가 있는데 내 기운이 탁해지면 뭐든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탁하게 있는 생각을 하는 것을 우리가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신을 쫓아내려고 들지 말고 내 생각을 하나라도 맑히고 바르게 가는 거를 중심을 이렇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이렇게 하고 요거를 꾸준히 조금만 하다 보면은 언제 갚았는지 싹 갚은다. 구신도 재미없으면 같이 안 놀아. 그래서 갈 거는 가고, 선생님이 이제 이래 가는 거는 노력을 이래 이렇게 공부를 노력을 하니까 조상도 구신도 다 그것도 내 형제고 내 가족인기라. 그래서 이걸 이제 그 차원세계에서 바른 뭔가를 하게끔 다 이끌어주고 제도를 해주고 요렇게 해서 또 구신이 또 이해하게끔 해줘야 돼. 그렇게 해주니까 좋다고 말을 잘 들어서 이제 정리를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내가 노력해야만 가능한 게라. 이게 영혼들을 무서워하지 말고 내 삶을 잘못 사는 걸 무서워해야 돼. 응? 내가 한 뜸이라도 바르게 살라고 노력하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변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응? 앞으로 이제 내가 썩내면 못난 사람이라는 걸 이 머리에서 인식을 분명히 해. 썩내면 내가 못난 사람이다. 응. 남한테 화낼 수 있는 자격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내 방법대로 안 된다고 화나는 거야 지금 이게. 내 방법대로 안 되는 건 내가 실력이 모자라서 안 되는 거지 그 사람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말을 할 때는 상대를 이해되게 하라. 상대한테 이해 안 되게 말을 하게 되면은 그 기운이 나를 다시 치러 옵니다. 그래서 내가 또 어려워져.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그러면 이제 어떠한 내가 잘 모르니까 그러면 모르는데도 어떻게 바르게 사는 법. 항상 겸손하라. 내가 겸손하면 내한테는 문제가 절대 오지 않는다. 내가 똑똑한 척을 해서 내가 그 매를 맞는 거야. 공부하는 사람은 항상 겸손하라. 공부된 사람은 겸손하지 말아라 해도 겸손하고 있으니까 공부하는 사람은 겸손하라 이 말이야. 너한테 썩내지 말고 내가 앞설라고 들지 말고 내가 겸손하고 의논하고 이렇게 해서 풀어나가는 것은 항상 일들이 이루어지고 잘 돼. 의논을 해서 풀어나가라. 잘못된 걸 갖고 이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내가 못난 놈이다 요 소리야.
잘못된 거는 풀어보면 정확하게 잘못되게끔 만들어진 원리가 분명히 있어요. 잘못 안 하고 잘못되는 법은 없는 게라. 이게 우리가 이제 분별을 잘못해가지고 삶의 방법을 바르게 못 가져가가지고 힘들게 살고 있는 거니까 요런 걸 한 뜸 한 뜸 바르게 공부하는 겁니다. 에? 공부하는 것이고, 사람하고 사람하고 요것이 웃으면서 의논 잘 돼갖고 말을 하는 것이 내한테 영약이 돼. 이건 명약이 아니에요. 영약이야. 대자연의 힘. 이것이 사람으로 해서 내한테 전달된다. 어? 기본적인 힘은 다 가져왔어요. 그리고 내가 이것이 힘이 잘못 써갖고 못 나졌더라도 이걸 회복시키는 거는 사람으로부터 기운을 끌어당겨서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건전한 사람, 아주 신선하고 맑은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서 그 에너지를 먹으려고 하는 거야. 자기는 그 생각이 아니지만 원리는 그게 있는 거라. 티없이 맑고 아주 웃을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하고 앉아서 대화를 하다 보면 내가 기운이 스스로 산다니. 뭘 약점을 자꾸 호비파는 사람, 이 사람하고 앉아갖고 있다 보면 내가 이게 살살살살 죽어 이제. 약점을 자꾸 호비파면 그 사람하고 멀리 있으면 되는 게라. 약점을 자꾸 호비파는 사람은 이제 일을 잘 안 해. 그렇게 나 저쪽에 갖고 일하고 있으면 내 옆에 안 온다니까. 지혜를 써야 돼, 우리가 사는 데는. 지혜를 써야 되고, 피할 줄도 알아야 되고, 같이 이렇게 교류하는 것도 어떨 때 어떻게 교류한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서로가 내가 긁어서 부시름 만든다 그러잖아.